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긴 아랫꼬리와 윗꼬리가 둘 다 달려주면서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많은 주주님들께서 이 걱정과 우려로 지금 밤잠 못 이루고 아침부터 좀 심란하실까봐 지금 제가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고, 이 네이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거는 의도적인 조정의 구간이다. 이 조정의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네이버의 주가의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올라가고 어떻게 내려갈 건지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되겠고, 제가 이 타점과 대처법, 이 선제적 대응 전부 다 해드릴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수익은 어떻게 된다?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어요. 이 선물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이 현재 이 네이버의 이 급상승을 이뤄주고 있었던 원인에 대해서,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자면 뭐였죠? 자, 지금 이 네이버가 업비트 인수 소식이 들려와 줬었잖아요. 그죠? 자, 지금 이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 네이버가 25일 오전 11시 기준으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주고 있었는데, 이게 이 네이버가 최대 주주로 있는 네이버 파이낸셜과 이 두나무가 어디예요? 이 업비트를 가지고 있는 곳이죠. 이 포괄적 주식 교환을 추진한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포괄적 주식 교환은 이 네이버 파이낸셜이 발행한 신주를 기준 이 두나무 주주가 보유한 지분과 맞바꾸는 방식으로 형성이 되고, 이 교환이 완료되면 어떻게 된다? 이 두나무 주주들은 네이버 파이낸셜 주주로 전환이 되고, 이 두나무는 네이버 파이낸셜 100% 자회사가 된다라고 지금 이러한 기사가 나와주면서 엄청난 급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 때문에 이미 이 증권가에서는 이 인수가 요 네이버에게 이 기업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으면서 이 디지털 자산이라든가 핀테크 사업 강화에 엄청난 기대가 반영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와주고 있어요. 기대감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지금 이 네이버는 계속해서 뭐가 나와주고 있었습니까? 이 AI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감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었죠. 이거는 뭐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많은 분들께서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정부의 sovereign AI 전략 등이라던가 뭐 AI 주권 강화 정책 기대감이 커지기도 하고, 이 AI 인프라 뭐 데이터 센터 사업 등에 대해서 이제 수혜가 네이버 쪽으로 집중되고 있었고, 특히 이 네이버가 하이퍼클로바 X, 요거 하이퍼클로바 X 같은 이 대형 언어 모델을 개발을 주도해 왔었고, 이 네이버 출신 AI 전문가가 정부 측 요직에 임명됐다는 점도 기대를 키운 요소죠. 누가 어떻게 임명됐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하정우 AI 수석이 이 네이버 클라우드 AI 혁신센터장이었던 이 하정우가 이 이재명 정부의 초대로 AI 미래기획 수석으로 임명되는 등 이제 계속해서 이 AI 서비스 확대 기대도 있었고 지금 너무나도 분명하게 네이버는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전고점 돌파해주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분명하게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으니까 당연하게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몰릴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이 개인의 보유 수량이 많이 늘어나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개인을 한 번씩 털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왕 털어내 주는 거 수익까지 같이 함께 잡아보자 라는 내용이 지금 나와주고 있죠. 어디서? 이 공매도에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먼저 확인해 보시자라고 하면은 이 증권사 순위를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반면에 지금 현재 이 시티그룹과 이 한투 얘네가 지금 공매도 대량 보유자죠. 얘네가 지금 한 번씩 눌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한투가 원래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죠? 좀 더 깊게 들어가서 보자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까? 계속해서 매수세를 엄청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주가를 눌러주기 위해서 단지 주가를 잠깐 눌러주기 위해서 이 단기 하방 압력을 가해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거고, 지금 현재 순누적 매수세가 얼마나 돼요? 47만 주로 한투 분명하게 오를 것이라고 계속해서 전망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레포트도 같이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기사처럼 이 한국투자증권 네이버 하반기 이익 레벨업 기대한다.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이 투자 의견 매수세로 유지하겠다라고 지금 레포트를 썼는데, 지금 이 하방 압력을 넣어주는 이 매도세는 뭐다? 단순하게 단기 하방 압력을 가해주려는 거다. 자, 지금 보시는 이것처럼 지금 이 공매도 대량 보유자, 순보유 잔고 대량 보유자에 대해서 보시면 어때요? 이 한투와 시티그룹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세는 단기적인 하방 압력일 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는 이거를 기회로 잡아야 합니다. 이 기회로 잡아서 우리들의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이 음봉이 나와줌으로써 여러분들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타점을 가져가야 된다? 지금 이렇게 하방 압력이 가해진 이후에 재차 상승할 거기 때문에 이러한 N자형 파동을 그릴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저점과 고점을 완벽하게 공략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저점 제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제가 분명하게 명확하게 지금 제가 이 하루 종일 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찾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찾는데 귀신 같고 최적화가 돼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데 이 저점과 고점을 완벽하게 공략하면 어떻게 된다? 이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 복리처럼 불어나서 우리들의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개인들이 혼자 하시면 어떻게 돼요? 이 윗구간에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자, 분명하게 이 개인들이 혼자 하시면 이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대응하시겠어요? 이 떨어지니까 떨어진다 떨어진다 하면서 매도하시고, 다시 올라가면 이 고점에서 올라가는 올라가면서 다시 매수하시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러한 형태 계속해서 가져가고 계셨잖아요. 이러한 손실 절대 보시지 않게 해드리기 위해서 잠시 제 개인 번호 노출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번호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로 NA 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 이거 영상으로 공개하잖아요. 두세 시간씩 걸려요, 업로드 시켜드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자꾸 놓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영상만 보시고 오시다가 뭐 신호를 놓쳤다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독자방을 개설하게 되었고, 이 구독자방에서 제가 실시간적으로 이런 추적 관찰과 팔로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종점에는 여러분들께서 스스로도 할 수 있게끔 이 노하우도 제가 전수해 드릴 거니까 제가 밥상 다 차려 놓을 테니 오셔서 숟가락만 떠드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제 개인이 혼자 하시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압박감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저도 분명하게 이 혼자서 하시는 분들 이 외롭고 힘든 싸움 엄청나게 힘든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저점과 고점 완벽하게 공략하면 어떻게 된다? 남들 5에서 10% 이익 볼 때 우리는 20%에서 50% 무조건적으로 수익 볼 수밖에 없고, 남들이 20% 수익 본다? 그럼 우리는 100%, 150% 무조건적으로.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초반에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선물이 무엇이냐? 바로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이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투자를 하시다 보면 계속해서 이제 10%, 뭐 20% 이렇게 꾸준한 수익 정말 중요하지만 이렇게 크게 한 번씩 수익을 내줘야 하는 타이밍 또한 좀 절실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고 지금 이 기회에 잡기만 하신다면 최소 500% 이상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했어요. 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지 그 포착법 또한 이제 쉽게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셔서 이 세력들과 함께 올라타는 방법 준비했으니까 영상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밥그릇 3번 자리를 노려라. 이런 형태 지금 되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주 전형적인 세력을 개입한 차트의 흐름이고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이 크게 수익 낼 종목을 선정하게 되면 당연히 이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앞서서 이 1번 구간, 이 1번 구간에서 이제 하락 구간을 만들겠죠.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야 당연히 이런 구간, 2번 구간에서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재차 이제 매집을 하면서 이 나중에 만들어낼 3번과 4번 이 구간에서 엄청난 차익 실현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1번 구간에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지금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이 이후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이 짧게는 이 2번 구간에서 6개월에서 뭐 진짜 길게는 10년까지 최대한 티 안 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먹고 급등을 시킵니다. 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내냐? 한 번씩 이렇게 장대 한 번 그려주면서 한 번씩 오 돌파 하나 돌파 하나 뭐 이런 긴 꼬리가 달리면서 장대 만들어주고 거기서 개미들이 몰리면 다시 내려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는 어떻게 된다? 내려가니까 내려가네 하면서 팔고 이런 식으로 전부 털어먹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세력들과 똑같이 이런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집하면야 최고의 시나리오죠. 하지만 우리 개인들이 길면 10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 세력들과 똑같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이고 대부분 따라가다 막심한 손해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디서 이 세력들을 따라가야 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3번 자리를 노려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3번 자리가 나올 때 뭐 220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런 패턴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또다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죠. 이렇게 내려줬을 때 요 자리를 핵심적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3번 급등 시작 이후에 다시 이러한 눌림 구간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 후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에서 탑승하시는 연습만 하셔도 정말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형태가 실제로 있었던 종목들 몇 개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부 똑같은 패턴이죠. 이 밥그릇, 여기도 이렇게 밥그릇이 있고 여기도 밥그릇이 있습니다. 이 삼천리, 서울가스 전부 다른 종목인데 똑같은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패턴들이 전부 세력들이 주도해서 만드는 급상승 패턴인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한다고 여러분들이 바로 따라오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종목들 추천도 같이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뭐 지금 앞서 설명드리는 밥그릇 말고도 정말 크게 분류하면 뭐 기술적인 분석부터 뭐 이평선이라든가 뭐 MACD, RSI, 뭐 기본적인 분석, 뭐 실무도 보고 재무도 보고 성장성, 뭐 산업 트렌드 분석부터 뭐 통계, 수학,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반적인 매매들, 뭐 수급 분석법, 정말 너무 많은 기법들이 존재하죠. 이러한 기법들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전부 하나씩 전부 전수해 드릴 겁니다. 이런 기법들을 바로바로 학습하고 써먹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분명하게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다년간의 노하우, 이 노하우를 쌓아야지만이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변동성 짙은 이런 시장에서 정확하게 캐치하고 적응하는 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 이 노하우를 쌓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뭐 깡통도 차고 하면서 익혀낸 이러한 노하우들 전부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500% 가는 이 종목을 지금 저랑 함께 해보시면 돼요. 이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과 기법들 전부 알려드리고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분명히 지금 500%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종목 10배까지 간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왜 500%만 먹고 나오느냐? 우리 주주님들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확실한 정보에 투자를 하자는 거지 운에 맡기고 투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낸 건지 알아내고 구별하고 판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런 차트를 보고 뭐 아니면 기술적인 수급이라든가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전부 알려드리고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번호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 두 글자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정리한 타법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다거나 이런 연락을 주시면 뭐 궁금하신 점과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해드리니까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꼭 문자 한번 보내셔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런 주주님들 두 분류로 갈라지실 거예요. 이제 바로 이렇게 참여를 하는 분들과 관망을 하는 분들로 이렇게 나뉘실 건데, 이 두 분 분명하게 계좌 사이즈 하늘과 땅 차이로 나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이 세력주와 기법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인데 안 받아가실 리 없잖아요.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전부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체험 하시게 될 겁니다. 이 번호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 히든, 뭐 히든 또는 뭐 궁금하신 것들, 뭐 어떻게 하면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뭐 세세한 것도 좋으니까 함께 한번 보내셔서 무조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게 무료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문자로 히든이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5배에서 10배 이때 이렇게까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수천억 자산가 아니잖아요. 그냥 여기서 신고가 재차 돌파할 거니까 당장도 돌파해줄 흐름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냥 들고만 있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우리 수천억 자산가 아니기 때문에 이 5에서 10%밖에 수익 못 보는 거 그대로 놔두시면 안 돼요. 가만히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이런 타점들 분명하게 잡아가서 시드머니 높여서 종점에는 그냥 놔둬도 눈덩이처럼 굴러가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는 수천억 자산가 수백억 자산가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타점들을 가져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아래 구간에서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한번 재차 들어가는 이 타이밍 잡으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윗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분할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이 분할 매도 제가 몇 대 몇으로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잡아 드릴 거고, 이 저점 얼마원, 고점 얼마원 제가 명확하게 수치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이게 왜 그런 것인가도 제가 말씀드리고 노하우 전수해준다고 해드렸습니다. 자, 010-5458-7149 문자로 NA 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타점들 뿐만 아니라 이 종점에는 현금성 다 확보하실 거잖아요. 그쵸? 이 매도 후에 나오는 이 현금성 자산 다시 한번 재투자할 수 있는 또 다른 종목 추천이라던가 어떠한 타점을 가져가든지 전부 다 제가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들은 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모든 부분들 제가 무료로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 기프티콘이라든가 이런 거 선물해 주시는데 이런 거 너무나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절대 보내주지 마시고 이 그냥 오셔서 타점만 받아가시면 되고, 제가 원하는 건 단순하게 이 구독과 좋아요예요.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만 해주시고, 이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로 NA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타점들 다 잡아드리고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시키는 그러한 흐름들 들어설 겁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자, 앞으로 여러분들 대응 잘 하셔서 꼭 좋은 결과만 가져갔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라는 게 아닌 돈이 일을 해서 돈으로부터 독립하는 그날까지 제가 경제적 자유 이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룰 때까지 제가 함께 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다고 했었죠. 이 선물 있으니까 다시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초반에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선물이 무엇이냐? 바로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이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투자를 하시다 보면 계속해서 10%, 뭐 20% 이렇게 꾸준한 수익 정말 중요하지만 이렇게 크게 한 번씩 수익을 내줘야 하는 타이밍 또한 좀 절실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고 지금 이 기회에 잡기만 하신다면 최소 500% 이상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했어요. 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지 그 포착법 또한 이제 쉽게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셔서 이 세력들과 함께 올라타는 방법 준비했으니까 영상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밥그릇 3번 자리를 노려라. 이런 형태 지금 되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주 전형적인 세력을 개입한 차트의 흐름이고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이 크게 수익 낼 종목을 선정하게 되면 당연히 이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앞서서 이 1번 구간, 이 1번 구간에서 이제 하락 구간을 만들겠죠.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야 당연히 이런 구간, 2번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재차 이제 매집을 하면서 이 나중에 만들어낼 3번과 4번 이 구간에서 엄청난 차익 실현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1번 구간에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지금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이 이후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이 짧게는 이 2번 구간에서 6개월에서 뭐 진짜 길게는 10년까지 최대한 티 안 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먹고 급등을 시킵니다. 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내냐? 한 번씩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려주면서 한 번씩 오 돌파 하나 돌파 하나 뭐 이런 긴 꼬리가 달리면서 장대 만들어주고 거기서 개미들이 몰리면 다시 내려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는 어떻게 된다? 내려가니까 내려가네 하면서 팔고 이런 식으로 전부 털어먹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세력들과 똑같이 이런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집하면야 최고의 시나리오죠. 하지만 우리 개인들이 길면 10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 세력들과 똑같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이고 대부분 따라가다 막심한 손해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디서 이 세력들을 따라가야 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3번 자리를 노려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3번 자리가 나올 때 뭐 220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런 패턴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또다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죠. 이렇게 내려줬을 때 요 자리를 핵심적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3번 급등 시작 이후에 다시 이러한 눌림 구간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 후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에서 탑승하시는 연습만 하셔도 정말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형태가 실제로 있었던 종목들 몇 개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부 똑같은 패턴이죠. 이 밥그릇, 여기도 이렇게 밥그릇이 있고 여기도 밥그릇이 있습니다. 이 삼천리, 서울가스 전부 다른 종목인데 똑같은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패턴들이 전부 세력들이 주도해서 만드는 급상승 패턴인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한다고 여러분들이 바로 따라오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종목들 추천도 같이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뭐 지금 앞서 설명드리는 밥그릇 말고도 정말 크게 분류하면 뭐 기술적인 분석부터 뭐 이평선이라든가 뭐 MACD, RSI, 뭐 기본적인 분석, 뭐 실무도 보고 재무도 보고 성장성, 뭐 산업 트렌드 분석부터 뭐 통계, 수학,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반적인 매매들, 뭐 수급 분석법, 정말 너무 많은 기법들이 존재하죠. 이러한 기법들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전부 하나씩 전부 전수해 드릴 겁니다. 이런 기법들을 바로바로 학습하고 써먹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분명하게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다년간의 노하우, 이 노하우를 쌓아야지만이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변동성 짙은 이런 시장에서 정확하게 캐치하고 적응하는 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 이 노하우를 쌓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뭐 깡통도 차고 하면서 익혀낸 이러한 노하우들 전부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500% 가는 이 종목을 지금 저랑 함께 해보시면 돼요. 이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과 기법들 전부 알려드리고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분명히 지금 500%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종목 10배까지 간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왜 500%만 먹고 나오느냐? 우리 주주님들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확실한 정보에 투자를 하자는 거지 운에 맡기고 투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낸 건지 알아내고 구별하고 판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런 차트를 보고 뭐 아니면 기술적인 수급이라든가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전부 알려드리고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번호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 두 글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정리한 타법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다거나 이런 연락을 주시면 뭐 궁금하신 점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해드리니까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꼭 문자 한번 보내셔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런 주주님들 두 분류로 갈라지실 거예요. 이제 바로 이렇게 참여를 하는 분들과 관망을 하는 분들로 이렇게 나뉘실 건데, 이 두 분 분명하게 계좌 사이즈 하늘과 땅 차이로 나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이 세력주와 기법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인데 안 받아가실 이유 없잖아요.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전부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체험 하시게 될 겁니다. 이 번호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 히든, 뭐 히든 또는 뭐 궁금하신 것들, 뭐 어떻게 하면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뭐 세세한 것도 좋으니까 함께 한번 보내셔서 무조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게 무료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문자로 히든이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